저희 강원도 강릉에 위치한 전시장 특성상 저희 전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SUV를 많이 추구하시는데요. 실용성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많은 장점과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X6가 전시장에 있다면 절대 지나치지 않고 전시 모델을 관찰하고 문의를 주시곤 합니다. 특히 전면뿐만 아니라 옆면을 보시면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깔끔하게 떨어지는 쿠페형 디자인으로 인해서 전시장뿐만 아니라 도로 위에서도 이 X6 모델을 보게 되신다면 눈을 떼실 수 없을 겁니다. X6의 실내입니다. 앞선 X3와 X4에 비해서 더 넓어지고 세련된 실내 인테리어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으신데요. 주행의 편의성을 돕는 옵션으로서 냉온 컵 홀더가 적용됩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BMW X6 사실 뒤태 때문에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리어 스포일러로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해주고 있고 마치 8 시리즈를 연상시키는 L자형 리어 램프가 포함됩니다. 디자인에 포커싱을 맞춘 모델이라고 해서 실용성을 놓친 건 아닙니다. 넉넉한 트렁크 사이즈를 갖추고 있고 실제로 히든 공간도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용도에 맞춰 트렁크 공간을 얼마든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감각적인 주행 라이프를 즐기시고 싶다면 X6를 적극 추천드립니다.